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안녕하세요. 백만장자 프로젝트의 가야입니다. 오늘은 경제적 자유, 투자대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투자의 심리학, 투자는 심리예술이다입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투자의 핵심은 최적의 타이밍에 있으며 시장의 최적의 타이밍은 인류의 심리게임의 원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심리와 투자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돈은 인류가 끊임없이 갈망하는 것이어서 뱀이 마치 마술사의 조종을 받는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에 최면이 걸려있는 것 같은 행동을 할 때가 많습니다. 돈에 대한 열정은 자칫 병적인 인색함이나 혹은 그 반대로 병적인 소비를 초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 부류는 더 많은 돈을 소유하기 위해 집착하고 또 다른 부류는 더 많은 돈을 소비하기 위해 집착하는 편집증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명백한 사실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선 돈과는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돈을 뜨겁게 사랑하되 차갑게 다뤄야 한다고 했습니다. 돈을 무턱대고 따라가서는 안 되고 돈에 정면으로 부딪혀야 하며, 이러한 원칙은 탐욕에 의해 상승하고 있는 주식을 뒤쫓지 말아야 하며 공포나 패닉에 휘둘리지 말고 떨어지고 있는 주식에 정면으로 맞서야 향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매수 원칙입니다. 이 내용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저서 투자는 심리게임이다 에서 그가 말한 투자 핵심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는 실전에서 좀처럼 쉬운 일이 아닌데요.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실제 이 규칙을 지키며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투자의 결과는 구십 퍼센트가 심리학으로 이루어진다고 했는데요. 개인 또는 대중의 보다 깊은 심리적 동기들, 그리고 특정 뉴스나 상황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예측하기 힘들어서 대중의 심리적 반응 강도와 각각의 시점들을 일반적으로 개인들은 알 수가 없지만 상승장과 하락장을 최소 두 번 이상의 경험을 갖고 있는 경험이 풍부한 투자자는 새로운 상황이나 뉴스에 대해 좋은 예감이나 추측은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투자에서 심리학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며 특히 단기적, 중기적 투자에 있어 심리학은 구십 퍼센트 이상을 결정하는 핵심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심리학은 매우 중요하며 섬세하게 다루어져야 할 학문이며 이는 투자를 예술에 비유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투자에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경제 변화는 많이들 불투명하다고 말하는데요. 그러나 만약 투자가 투명해진다면 그것은 더 이상 투자가 아닐 것입니다. 이렇듯 투자의 역사는 인류가 영원히 불투명한 것에 대한 도전의 역사일 텐데요. 이런 현상의 특성을 이해하게 되면 많은 매스컴이나 투자 전문가들의 낚시성 뉴스들을 개인 투자자가 백 퍼센트 신뢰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이는 항상 주가 지수가 먼저 변하고 나중에 이를 꿰어 맞추려고 하는 많은 언론과 보도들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론은 실업률의 감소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금리가 상승하고 또 그 결과 주식 시세가 하락한다고 생각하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실업률이 증가하면 경기 침체의 징후라며 걱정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 어떤 시기에는 달러화의 강세가 바람직한 것으로 여기는데 그 이유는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금리 인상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참 논리적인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론은 달러화의 강세를 수출 감소에 대한 기업들의 실적 부진 요인으로 시장의 부정적인 요소로 간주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여론이 사람들의 심리몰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하는데요. 어느 특정 사건이나 금융정보 또는 소문에 대한 대중의 반응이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를 확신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그닥 별 의미가 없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어느 특정 뉴스가 경제적 사건들의 호재로 반응할지 악재로 반응할지의 규칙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꽤나 시장을 이해하는 투자자들은 시장을 술주정뱅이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호재의 뉴스에 울기도 하고 악재의 뉴스에 웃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주가 지수의 변화에 대한 설명은 언제나 결과가 나온 후에서야 나중에 따라옵니다. 주식 또는 외환시장의 시세 변화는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하며 움직이는데요. 이때마다 많은 전문 투자자들과 분석가들은 서로 상반된 의견을 주장하며 각자 자기 주장에 대한 합리화를 이어갑니다. 중요한 것은 뉴스가 시세의 움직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세가 먼저 무대에 등장하고 그 시세가 지금의 뉴스라는 펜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전문 투자가들이 시세 변화의 이유를 찾지 못하면 비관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데이터로 시장을 판단하려 하는 증권시장 참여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들은 대부분 외부 사건들을 심사숙고하는 대신 그저 빨리 대박을 터뜨리고 싶어하는 심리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투자에 참여하여 뭔가를 사거나 팔려고 하는 투자 게임에 참여했기 때문인데요. 이런 게임가들이 증권시장에 많아질수록 시장의 분위기는 더욱 불안정해집니다. 게임가들이 지배하고 있는 증권시장에 정치적인 특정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이는 시장에 단순히 대중들이 투자 자산을 잃는 것 이상으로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런 일은 시장에서 자주 일어나는데요. 증권시장의 주가가 올라가면 동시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런 시기에 증권시장의 많은 분석가들과 매스컴에서는 보통 시장이 매우 호재이며 안정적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대중들이 투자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분석은 대중들의 입장에서 보면 크게 위험한 잘못된 분석입니다. 왜냐하면 주식 시세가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많은 주식들은 큰 손에서 작은 손으로, 즉 일반 대중에게 들어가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즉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숙련된 큰 손 투자자들에게서 심리적으로 불안전한 작은 손 초보 투자자들에게 이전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특징적 현상입니다. 심리적으로 안정적인 대형 투자자에게서 심리적으로 불안전한 소형 투자자에게로 대부분의 주식이 넘어간 후에는 머지않아 곧 크고 작은 악재 뉴스의 대중의 대량의 매도가 발생하여 주식시장의 폭락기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제 뉴스에 대한 대중의 심리적 반응의 강도는 시장의 이러한 기술적 심리 상태에 직접 노출되어 있는 주체들의 심리적 반응 수준과 큰 연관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인류의 끝없는 돈에 대한 욕망은 주식의 시장의 건재함과 미래를 보장합니다. 하지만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우리의 행복한 삶과 더불어 주식시장에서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돈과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며 주식 투자는 고평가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저평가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심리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시장이나 언론 플레이에 현혹되지 말고 자기 주관을 갖고 자신의 공포와 탐욕의 심리를 통제하고 조절할 수 있어야 하며 끝까지 대중의 군중 심리에 고무나 현혹되지 말아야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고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조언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투자 최적의 타이밍에 대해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끝으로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투자 명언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 투자는 구십 퍼센트가 심리게임이다. 인간의 심리를 바탕으로 하는 투자는 예술적 행위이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이상 백만장자 프로젝트의 가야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매일매일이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응원합니다. Have a nice day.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